많이 알려진 부분은 역시 키가 유전적으로 예측되는 것보다 한 5cm 정도 작아진다. 그리고 빠를수록 그보다 더 많이 키가 손해봐진다라고 하는 거는 많은 분들 알고 계신데요. 그 외에 또 문제들이 좀 있는 것이 우리 아버님 어머님이 중학교 때나 좀 길게는 고등학교 때 겪었던 사춘기, 우리 그 격렬한 정신적 변화를 빠른 경우에는 여자아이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2학년, 3학년 이럴 때 그 상황을 겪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몸은 실제로 중고등학생 몸을 가지고 있으면서 정서는 꼬맹이 정서인 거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친구들과 어울리는 것도 매우 어렵고 자기가 왜 이런지에 대해서 괴리감을 굉장히 많이 느끼게 됩니다. 거기서 우리가 배운 바가 없는 상황에서 나이가 들어가는 상황, 이것들이 굉장히 부담스러운 정서적 문제가 되지요. 그리고 나이가 들어서 조기 폐경이 된다든지 또는 성호르몬상의 질환들이 쉽게 생긴다고 하는 것들이 또 알려지지 않은 성조숙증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성조숙증은 그냥 대충 사람이 빨리 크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기보다는 꼭 치료해야 되는 질환이다, 이렇게 이제 인식을 바꾸셔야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